안녕하세요. 이천십칠 년 부용교육 가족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얘들아, 행복한 아침. 안녕하세요. <laughs> 정말 예쁜 아이들이네요. 학생들의 생활 공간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고양이도 있고요. 쉬는 시간. 남학생들이 모여있네요. 영어 시간입니다. 그리고 수학 시간, 국어 토론 수업이네요. 그리고 한문 시간입니다. 즐거운 점심을 먹고 무아지경 동아리의 댄스 정기 공연을 보고 쉿, 지금 면학당에서 자율학습을 하고 있어요. 오 층 부용관에는 탁구를 하고 체육관에는 배드민턴과 농구를 합니다. 음악실에는 학생들의 행복한 소리, 미술 갤러리에는 우리들의 작품으로 가득 차 있어요. 정말 똑같네요. 방과 후 수업은 심화반, 자연구급반, 인문구급반으로 수준별 맞춤 수업, 백팀 멘토멘티의 나는 학습, 밤 아홉 시까지 이어지는 개인지도 너무 풍성합니다. 의정부에서 가장 많은 오십팔 개의 동아리 운영으로 모두 열정적으로 참여합니다. 과학탐구반, 생물 동아리 등 연극반, 학교가 자랑하는 국악 오케스트라 공연도 보이네요. 의정부에서 처음으로 수학 체험전을 열어 오백 명의 초중고 학생들이 체험한 가장 큰 수학 행사로 의정부 교육지원청 교육장, 국회의원 등 많은 내빈이 참여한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처음 참여한 제삼 회 국제수리과학창의대회에 이십육 명이 본선에 진출하여 특별상 장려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일본 동경 한국학교와 엠오유를 체결하여 학생들 글로벌 교류를 시작하였습니다. 연중 계속 이어지는 전국 유명 스타 강사와 입시 전략가를 초빙하여 학생들에게 제공하여 다른 학교와 차별화하고 있습니다. 부용고등학교는 행복한 교육 가족입니다.